흉추 가동성을 올려주기 위한 운동인데요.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바닥 쪽 다리는 쭉 편 상태를 유지하고 윗다리를 기역자로 굽혀주세요. 아래쪽 팔은 기역자로 되어 있는 다리를 잡아주세요. 위쪽 팔은 바라보는 방향으로 손바닥을 놓아주세요. 호흡을 내쉬며 뻗은 윗팔을 반대쪽으로 넘겨주세요. 이때 시선도 같이 따라가 주세요. 양쪽 십 초씩 삼 세트 반복해주세요. 한쪽 손을 지지한 손 아래쪽으로 넣어주시면서 쭉 뻗어주세요. 돌아갈 수 있는 데까지 점진적으로 늘려주세요. 십 초씩 삼 세트 반복해주세요. 손을 걸어 놓을 수 있는 곳에서 팔을 쭉 펴고 바로 서서 바깥쪽 다리를 안쪽 다리 앞으로 꼬아주세요. 걸어놓은 반대손을 하늘로 쭉 펴고 비틀어지지 않게 옆으로 기울여주세요. 점진적으로 늘려주세요. 십에서 삼십 초씩 삼 세트 반복해주세요. 무릎 꿇는 자세에서 바닥에 양팔을 쭉 펴주세요. 점진적으로 한 손 한 손 번갈아 가면서 늘려주세요. 십에서 삼십 초씩 삼 세트 반복해주세요.